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들게 님이 들어야 되니까. 자, 저희가 브이로그를 켰어요. 저번 영상에 얼굴을 했지만 이게 저희가 들면은 왜 도로판에 번호가 지금 엄청 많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공개가 돼가지고 그 얼굴은 공개해도 이거는 계속하겠습니다.
네.
예, 제 친구가 반지를 샀어요.
아,
그래서 짠, 하트에다 보석에다 반지인데 이 목걸이는 토, 토끼랑 달?
목걸이.
어, 아, 별도 있네. 진주도 있고. 진주는 진짜 있으면 확 팔아버리는 건데.
어,
아, 꿀젤리도, 꿀젤리 포도맛 사게 샀대요.
짠.
아니, 이게 치약이지 뭡니까? 아, 딱 봐도 치약까지 생겼어.
그러면 먹방 해볼까요?
어우.
<laughs> 지금부터 꿀젤리 먹방 시작합니다.
야.
지나간 줄 알았네.
지나갔으면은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
어, 어떻게 먹지 이거? 한번 해볼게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씨. 어떻게 먹지?
그냥 먹어, 입에 대서. 어머머머. 아, 저도요?
응. 뭔가 맛있긴 한데 좀 포도맛?
포도 맛이니까 포도 맛이 나겠지. 포도 맛은 꿀맛이 나겠어.
오,
아, 이거 꿀젤리니까 꿀맛도 나야겠네. 와, 치즈야, 이 정도면. 와, 치즈, 치즈.
오씨.
맛이 혀고요. 어머, 저 지금 유혹하시는 거예요? <laughs>
먹어보실래요?
예?
먹어보실래요?
코로나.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높이 드니까 번호판이 너무 잘 보여.
오.
저기요.
네.
여기 배터리가 있으면 노래라도 틀까요?
네. 너무
있을진 모르겠네요, 배터리가. 배터리 있다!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있어 보입니다.
폰 한 개는 어디,
뭐요?
폰 한 개는 어디 갔죠?
폰 한 개요? 여기요.
네.
You, I want to, I wanna be me.
나나
이게 캡컷 하려다가 소리 없는 거 전 영상이 소리 있는 거면 가끔씩 렉 때문에 그 노래랑 합쳐서 들리더라고요. 신기방기한 일이다. 롯데스 그려봐. 하!
여러분들은 무슨 노래 좋아하시나요? 저는 팝송 아니면 어 댄스 같은 노래?
어, 나 lag 걸려 소리 같이 들려. 봐봐. 나 보면 멈췄죠?
어, 멈췄어요.
그치, 그치, 그치.
멈췄습니다. 근데 소리 나요.
그치.
lag 걸렸는데 좀 돈 갖고 왔나요? 삼천, 삼천 몇 초?
뭐야? 타이타닉이었을걸? 오! 야, 희미하게 아이팅 이거 들리지?
아, 이거! 어.
오!
어! 뭐야?
좀 분명 안 틀었습니다.
근데 안, 네.
하지만 소리가 들려요.
소리 들립니다. 안 들려요.
노래, 노래 좋다.
어? 자, 알거.
어, 저 엄청난 영상.
응. 우와.
아, 이분. 오?
Like the Titanic, eyes blue like the Atlantic, and I'm going down like the Titanic.
뭐? 오? 자꾸 겹쳐서 들려.
저는요.
언제쯤 끝날까?
음.
Down like the Titanic.
어?
어디 들리냐? 뭔가 어디서 겹쳐서 들리는데?
맞아.
친구끼리
어, 야, 야, 우리 갈래? 아, 이거, 저는 자기소개서 할래?
친구끼리 쓰는 자기소개서.
이게
이러면 네 유튜브 닉네임 하는 거야.
Like the Titanic, eyes blue like the Atlantic,
근데 다른 건 다 똑같다는 걸. 어, 저 분명 나왔습니다. 계속 들려요.
like the Titanic.
어디서 겹쳐서 들리는 들리는 거.
에, 이거 뭐, 누구든. 내가 네 캐릭터 한번 그려봤어. 어때?
어, 오, 우와. 어디서 겹쳐서 들린 것 같아.
맞아, 이거 사진이거든.
Like the Titanic, eyes blue like the Atlantic,
어,
아, 이거 누르면, 어?
like the Titanic.
계속 들리네?
어떤가요?
어, 이제 안 들린다.
어,
친구끼리 쓰는 자기소.
가면서 이름.
Like the Titanic, eyes blue like
어? 어? 다시 돌아왔어.
어, 어, 뭐야?
나 이거 나왔다 들어야겠다.
간판 바뀌었다.
like the Titanic.
호사, 영, 어, 영산! 영산아!
영산.
하이큐 보는 분들 알 거예요. 카가미. 야, 야, 꺼도 들리는데? 그럼 보면 껐습니다.
근데
계속 들려요.
껐는데 계속.
또 드디어, 드디어!
어, 어?
와!
아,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렉 걸렸네.
Down like the Titanic, eyes blue like the Atlantic,
야, 이거 계속 들리, 야, 이거 전원 꺼야겠는데?
저는 꺼야 되네.
and I'm going down like the
계속 들리다. 계속, 내가 전원 꺼도
왜 이래, 이거?
Titanic.
들리잖아?
어.
그럼 이건 못 벗어나는 거야, 이 노래에서. <laughs> 이 노래 평생 들어야 돼.
아,
이거 핸드폰 꺼질 때까지. 꺼져도 계속 들리면은 진짜, 꺼져도 밤새도록, 아! 이러면서, 아, 살, 살려줘!
어,
이러면서.
응.
드디어 멈춘 건가?
멈춘 건가?
아, 이런.
아, 왜 이래, 이거?
자, 전원 끕니다.
Like the Titanic, eyes.
계속 들릴까요? 드디어 멈췄다.
어,
와.
어, 멈췄다, 드디어.
와. 이거 무서웠다, 야. 이거 계속 들리니까.
응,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센터 근처로 왔어요.
응, 어,
영 점 오 배. 아, 안 되네. 가자.
된다.
너무 슬프다.
다음 이제 이 층.
아, 이제 이거 위로 해도 되지. 차 없잖아. 위로 해도 돼. 자,
주아. 우와.
계단 올라가는 극한 직업을 하는.
우와.
<laughs> 예, 우리 삼촌이 그 배달을 하는 일, 배달 일을 했대.
이제 삼 층.
그래서 학산유중 쪽에 교과서를 줘야 되는데 자전거를 타는데 뒤로 가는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바로 올라갔대.